여전히 들려오는 캄보디아에서의 범죄 소식, 그 이면에는 우리 청년 세대의 빈곤과 빚, 그리고 정책 문제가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 이승희 한국개발연구원 연구위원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어, 일단 케이디아이에서 이런 것도 연구를 하나요 혹시?
아, 뭐 케이디아이에서 뭐 다양한 경제 전반에 걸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특히 뭐 빈곤이라든가 사회이동성 관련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개발연구원 하니까 뭔가 개발과 관련된 것만 <laughs> 주로 할, 예, 그렇군요.
네. 아, 네네. 뭐 그런 것도 하긴 하지만 네, 맞습니다. 네.
예. 뭐 개발이라는 게 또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사실 한 국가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런 빈곤의 문제라든지 뭐 성장 분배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도 연구를 많이 하셔서 그래서 기여를 <laughs> 많이 하시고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얘기 캄보디아 범죄 뭐 여러 이제 굉장히 많은 뉴스들이 나왔고 사망 사고도 나오고 뭐 육십사 명이 송환되고 그들 다 이제 기소되고 그런 상황인데, 뭐 일부는 진짜로 그냥 범죄를 내가 가담해서 큰 돈을 벌어봐야지 이렇게 간 좀 젊은 청년 세대도 있지만은 상당수는 진짜 혹해가지고 이렇게 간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네. 네.
상당수가 빈곤 상태에 있었고 돈을 소득이 좀 변변치 않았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한국 사회의 청년층 빈곤 이게 통계적으로 얼마나 나타나고 있는지를 좀 설명해 주시죠.
아, 예. 뭐 일단 말씀하신 대로 청년층 빈곤에 대해서 통계적으로 이제 하나 볼 수 있는 것은 어, 이십, 그 이천이십사 년에 조사된 청년의 삶 실태 조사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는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청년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요. 일단 보시면 뭐 부채가 평균적으로 천육백만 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채라는 게 사실 천육백만 원이면은 어떻게 보면 뭐 큰, 뭐 부, 크게 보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작게 보이기도 하는데요.
음.
사실 청년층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소득이 좀 적습니다. 그래서 청년층의 평균 소득이 약 이천육백만 원으로 나타나는데요. 그래서 소득 대비 부채비를 보게 되면 거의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소득에 비해서 부채가 굉장히 지금 높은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이 통계에서도 이제 그렇다면은, 어, 어떤 생계비 같은 게 어려움이 있는가, 그 결국 빈곤 관련 질문이죠.
음.
이런 것들을 했었을 때 열 명 중 네 명이 주거비나 식비 등 어떤 기본적인 생계비 마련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응답을 해서 현재 청년층 빈곤이 그래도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는 굉장히 좀, 좀 중요한, 어, 유의미한 수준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 이제 만 십구 세부터 삼십오 세면은 여기엔 대학생도 들어가 있을 테고, 예를 들면은 대학생이 뭐 자취를 한다든지 그래서 뭐 전세금을 뭐, 어, 빚을 받아가지고 했을 수도 있는 거고, 꼭 대학생만, 대한민국의 청년이 다 대학생만 있는 건 아니니까 여러 가지 뭐 거주비나 뭐, 뭐 여러 가지 구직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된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적은 비용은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천육백만 원.
네. 네.
그러면은 제가 궁금한 게 이게 예전하고 비교하면은 더 악화되고 있는 건지 이게 아니면은 뭐 호전되고 있는 건지 뭐 좀 비교가 가능할 것 같아요.
아, 네. 이것도 뭐 통계를 이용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악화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어떤 연구를 따르면은 청년 가구에서 이제 소득 대비 부채가 삼백 퍼센트 이상의 비율, 그러니까 굉장히 고부채를 부담하고 있는 그런 청년 가구의 비율이 이천십이 년에는 팔 퍼센트 수준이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십이 퍼센트로 거의 세 배가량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청년금융 실태조사에서도 약 사십사 퍼센트가 청년의 사십사 퍼센트가 대출 경험이 있다라고 밝혔는데 실제 이제 이천십칠 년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만 대출 경험이 있다고 밝혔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칠 년 사이에 두 배가량 대출 경험이 증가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부채가 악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득 대비 부채가 삼백만 원이라면은 예를 들면은 이천만 원을 벌면은 내가 부채가 육천만 원이 있다라는 건가요?
맞습니다. 네, 네.
아, 그게 이천이십일 년에 이십이 퍼센트면은 거의 뭐 네 명 중에 한 명, 다섯 명 중에 한 명 이런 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물론 이제 요거는 청년 가구라고 함은 보통 가구주가 청년인 경우이기 때문에 부모로부터 독립한 가구입니다.
예.
근데 물론 이제 어떻게 이게 일반적으로 빈곤 통계에서는 청년들이 부모와 동거하는 경우에는 빈곤율이 낮게 나타나거든요. 아무래도 부모의 소득이 청년 소득이 같이 집계가 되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요.
음,
이 청년 가구 같은 경우 아무래도 독립해 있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소득이 굉장히 낮고, 그렇다면은 소득이 낮은데 아무래도 비유, 그 부담해야 할 비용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결국 부채를 부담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지금 놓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사실 이제 부모가, 부모가 넉넉하고 돈이 넉넉하고 구직 활동을 계속 하고 있으면은 굳이 내보내지 않고 사실은 같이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독립을 한 경우에는 아예 취업을 따로 했거나 아니면 거주지가 이제 제, 제 직장 자체가 내가 거, 원래 살던 데하고 완전히 달라지거나 예를 들면은 뭐, 어, 지방에서 서울로 온다든지 뭐 이런 경우도 있을 테고 이렇게 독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그렇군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좋은 일자리가 계속 지금 줄어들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청년 빈곤율 그리고 빚이 늘어나는 게 좀 구조적이고 장기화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보입니다. 가계대출 연체율도 그렇게 청년 세대가 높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 연령대별 이제 은행 가계대출 연체율을 살펴보게 되면요. 이제 이십 대 같은 경우가 영 점 사일 퍼센트로 다른 연령대 비해 굉장히 높습니다.
음.
그래서 이 대출이 사실 신용대출과 주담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을 텐데요.
예.
신용대출 연체율도 영 점 팔 퍼센트, 그다음에 주택담보대출 연체율도 영 점 삼구 퍼센트로 다른 연령대에 비해서 이십 대 연체율이 굉장히 지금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른 연령대는 그럼 어느 정도 나오나요?
네, 뭐 그 뭐 오십 대 같은 경우가 영 점 삼칠 퍼센트, 사십 대가 영 점 삼오 퍼센트, 뭐 육십 대 이상이 영 점 삼이 퍼센트 정도로 이, 그 이십 대에 비해서는 그래도 조금 낮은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삼십 대는 영 점 이삼 정도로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삼십 대는 조금 낮긴 하지만 이게 아무래도 뭐 삼십 대 같은 경우는 뭐 이게 이십 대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경제적으로 안정화가 돼 있을 가능성이 사실 굉장히 높거든요.
음.
근데 이십 대에서 이게 대출을 받는 사람들 사실 경제적으로 굉장히 취약한 계층이 대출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지역, 이 지금 이 연령대에서 연체율이 좀 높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십 대에 연체를 한다라는 거는 이거는 그 이후에도 계속 빈곤 상태로 허덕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잖아요. 왜냐하면은 신용이 굉장히 나빠질 테니까 안 좋은 조건으로 또 대출을 받아야 되고 그 대출 이자를 갚으려면은 또 소득이 그만큼 받쳐줘야 되는데 일자 좋은 일자리는 많지 않고 뭐 이런 구조적인 것 같은데, 특히 이제 요즘은 취업의 그 연령이 좀 옛날보다 많이 길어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취업 준비를 하고 그게 저소득 상태가 이어지고 그게 부채가 증가하는 이런 경로가 좀 일반적인데, 이게 부모가 좀 잘 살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부모 집에서 살면서 부모가 주는 용돈 받으면서 할 수가 있는 건데 그게 안 되는 청년들도 많은 거잖아요, 지금.
네. 맞습니다.
음.
지금 아까 말씀드린 이런 가계 청년층의 가계대출이 주로 왜 대출을 받는지에 대한 원인은 보통 보시면은 어떤 주거비라든가 학자금이나 생활비 같은 어떤 필수 지출 중심입니다. 결국은 어떤 일시적으로 대출이 지금 늘어난 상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구조적으로 대출을 받을 수 없는 상황에 밖에 놓여서 대출을 받는 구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사실 이 어떻게 보면은 첫 취업을 하게 된 연령이 지금 계속 그 뒤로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졸 남성 기준으로는 구십팔 년에 한 이십오 세가 평균적으로 대졸 남성이 첫 취업하는 연령대였는데요.
남성도 이십오 세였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군대 갔다 오자 만 이십오 세니까 진짜 군대 갔다 와서 졸업하자마자 바로 취업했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 그 구십팔 년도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천팔 년에 이십칠 세 좀 늘어났고 최근 들어서는 아무래도 삼십에 삼십이 세로 굉장히 지금 밀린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결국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은 취업 준비 기간이 계속 늘어나는 것이고요. 그럼 취업 준비 기간이 늘어남에 따라서 이 기간 동안 감당해야 할 비용도 당연히 따라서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보면은 부모가 좀 어떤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다고 하면은 이런 준비 기간을 충분히 뒷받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그런 자녀들은 오히려 좀 더 좋은 직장을 가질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선순환으로 이제 갈 수 있는 구조가 되는데 반대로 부모로부터 경제적 지원을 받지 못하게 된다면은 대출을 받거나 해서 결국은 그 빈곤 함정에 빠지는 악순환에 빠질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예, 뭐 예전부터 금수저, 흙수저 얘기하고 사실은 이런 계층 간의 사다리가 지금 끊어졌다, 뭐 여러 가지 그게 이제 뭐 부동산 불평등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이제 구조적으로 좀 취업 문제에서까지 그렇게 좀 나타나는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어쨌든 넉넉한 집안에서는 중고등학교, 대학교 때부터 굉장히 스펙을 잘 쌓을 수 있고 부모의 지원을 받고 뭐 해외 어학연수도 다녀오고 막 이렇게 한다라고 보면은 이 좀 어려운 청년들은 시작부터 사실은 빚을 지면서 시작하고 저신용 상태에서 부-, 시작하고 좀, 아, 마, 마음이 좀 안 좋은데, 지금 임금 수준은 좀 어느 정도예요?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임금 수준 같은 게 아무래도 청년층 임금이 물론 이게 청년층은 당연히 중장년층의 임금이 낮긴 하지만 지금 통계적으로 봤었을 때는 일단은 평균적인 취업자의 평균이 세금 공제전, 그러니까 세전 소득으로 했을 때 월평균 이백육십육만 원 수준이거든요.
음. 평균이 이백육십육만 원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리고 모든 취업자가, 그러니까 모든 청년층이 다 취업한 것도 아니고 취업자 비율도 한 육십칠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어떻게 보면은 그 좀 낮은 수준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명 중에 두 명이 취업을 했고 그 취업한 사람들이 이백육십만 원 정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백육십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닌데 사실 그렇다고 우리가 이제 최저임금을 월로 했을 때 지금 이백만 원, 이백십만 원 요즘 안 되는 요 정도 금액이니까 어, 여기에서 서울에서 사, 만약에 산다고 하면은 월세를 내든 전세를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 이자를 내든 굉장히 허덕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그 정도 수준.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의 일은 아니다라는 얘기들도 나오다. 전 세계적으로 사실은 뭐 최근에 이제 청년들의 뭐 극우화 뭐 이런 것도 이런 불평등 그리고 이런 어, 빈곤화하고 좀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세계은행 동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수장 펠리페 자라밀로 부총재가 동아시아 전반에서 젊은 세대들이 자신에게 주어지는 일자리에 불만을 가지고 있고 일자리의 수뿐만이 아니라 일자리의 질과 미래 가능성에 대한 불안이 커지고 있다라는 진단을 했습니다.
네. 네.
이게 지금 우리나라만의 상황은 아닌 거죠?
네, 맞습니다. 그 뭐 전반적으로 동아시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좋은 일자리, 소위 말하는 좋은 일자리가 좀 줄어들고 청년층이 좋은 일자리를 이제 가기 위해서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구조입니다. 근데 물론 우리나라는 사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조금 더 그 좋은 일자리의 수가 좀 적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예.
저희 케이디아이 이천이십사 년 보고서에서는 이제 보통 그 삼백 인 이상 대기업 일자리가 전체 임금 근로자의 십팔 퍼센트 수준이라고 밝혔었거든요.
예.
근데 오이시디 평균으로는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좋은 일자리가 아무래도 대기업 일자리가 많을 텐데 그런 대기업 일자리 비중이 우리나라는 거의 최하위 수준이기 때문에 그 따라서 좋은 일자리가 적어서 이거에 대해서 어떤 경쟁이 더 심화되고 좀 사회 전반적으로 좀 구조가 많이 지금 악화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반 조금 넘는 거네. 그러니까 평균의 반 좀 조금 넘, 삼십이 퍼센트 대 십팔 퍼센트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아니, 우리나라는 다 대기업이 먹여 살린다, 뭐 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왜 이렇게 큰 기업이 없는 거예요, 이게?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거 관련해서는 보통 정책적인 대안으로 얘기하는 게 아무래도 이제 소위 말해서 대기업이 되기 전 기업들, 소위 중소기업들을 대기업으로 좀 우리가 좀 많이 키울 수 있도록 좀 정책적인 지원을 하고 노력이 더 필요하다라는 것을 보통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중견기업이라고 뭐 보통 얘기들 많이들 얘기를 하죠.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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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우리가 대기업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몇천 명에서 뭐 몇만 명 고용하는 이런 거를 이제 하는데 삼백 인 이상도 어떻게 보면은 고용에 크게 이제 기여를 하는 건데 이게 좀 약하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그냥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큰 기업들이 많고 뭐 그 기업들이 죄는 아니지만은 우리가 좀 중견 기업이라고 하는 게 오히려 조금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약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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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데서 고용이 좀 많이 일어나야 되는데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지표들은 들여다봤고 이게 사회 문제, 사회로, 사회에서는 어떤 문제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일단 우울한 분들이 많아요.
네.
물론 저도 우울합니다. <laughs> 나라 꼴을 보면은 굉장히 우울한 일이 많기는 하지만은 이게 취업이 안 되고 빚이 늘어가는 게 본인이 계속 보고 있으면은 너무 우울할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뭐 최근에 뭐 여러 통계도 나왔지만은 은둔 청년이 뭐 전체 청년의 이, 오 퍼센트가 넘었다.
네. 네네.
백 명 중에 다섯 명은 그냥 집에만 틀어박혀 있고 뭐 안 나온다 막 이런 것도 나왔거든요.
네.
그럼 이게 좀 통계적으로 좀 나와 있는 게 있나요? 우울증이나 이런, 예, 사회적 문제가?
네. 지금 뭐 말씀하신 이제 우울증이나 어떤 정신건강과 관련된 지표들이 청년층에서 굉장히 악화되고 있다는 통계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저는 여기서 가장 이 청년층의 현재 사회 문제를 대변할 수 있는 게 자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청년층 자살 통계를 봤을 때는 이제 청년층의 자, 그 사망 원인 중에 일 위가 현재 자살이고요. 인구 십만 명당 청년층의 자살률을 봤었을 때 이천십육 년에는 열여섯 명 수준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 이십사 명 수준으로 거의 오 년 만에 오십 퍼센트가량 증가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 이 사-, 이 청년층에 이렇게 자살로 내몰리는 원인이 무엇일까에 대해서는
오. 이천십육 년에 열여섯 명인데 이천이십일 년에 스물네 명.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오.
그래서 아무래도 원인으로는 뭐 당연히 우울증 같은 정신건강에 대한 직접적인 결과라고 볼 수도 있지만 사실 그것들을 이제 유발하는 것들이 어떤 경제적인 어려움이라든가 뭐 취업에 대한 어려움, 사회적인 압박 이런 것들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군요. 그 이 기간이 일단 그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이어서 또 격리된 상황이 좀 이어지다 보니까 이 뭐라고 해야 될까, 이제 가족 간의 유대라든지 친구와의 뭐 친구와의 어떤 교류, 네트워크가 이런 게 끊어지면 고립감을 더 느껴서 했을 가능성 뭐 이런 것도 이제 외부 요인으로 우리가 고려를 하더라도 어쨌든 증가 추세인 거는 지금 예, 어쨌든 이십 대의 자, 그러니까 사망 원인의 일 위가 자살이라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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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세적으로는 맞습니다. 네. 네. 네.
사실은 뭐 질병이나 이런 게 많지는 않잖아요.
그쵸.
뭐, 예.
보통 건강한 스-, 예, 연령대이기 때문에요.
예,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지금 빈곤이 많이 늘어나고 취업도 늦고 그러면은 이게 지금 출산율이나 예를 들면은 사회 전반적으로 좀 영향을 주고 있잖아요.
네.
이게 좀 연쇄적으로 어떤 효과들이 있는지 지금 부작용이 있는지를 좀 설명해 주시죠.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뭐 거시경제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런 빈곤이라든가 부채가 지속되면은 결국은 청년층이 이제 쓸 수 있는 가용한 이제 소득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보통 가처분 소득이라고 하는데요.
예.
가처분 소득은 자기가 벌어든 소득에서 어떤 뭐 부채 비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상 이제 상상하고 난 그 남은 소득인데 이 당연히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게 되면은 아무래도 쓸 수 있는 소비력 여력이 줄어들게 되고요.
음.
그럼 사실 국가 전반적으로 당연히 소비가 줄어 뭐 이렇게 둔화되고 내수가 좀 둔화되고 그럴 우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결국은 이게 부채가는 계속 누적이 된다는 것 자체가 결혼과 출산까지 이어지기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결혼과 출산하려면 당연히 뭐 어떤 뭐 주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부채가 누적되다 보면 결국은 결혼과 출산에 대한 준비를 못하기 때문에 계속 결혼 출산 연령 계속 뒤로 밀리게 되고 혹은 결혼 출산을 포기하는 세, 그런 사람들이 생기게 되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사회적으로 정말 큰 문제가 계속 야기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어, 이거가 뭐 다 모든 사회 현상이 다 연결돼 있고 어느 거 하나만 어, 해결한다고 다 모든 문제가 풀리는 게 아니죠.
네.
사실 출산율도 뭐 다 복합하게 뭐 집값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를 방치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정부도 뭐 일을 안 하는 건 아니고 이거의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는 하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통계도 내고 지금 한다라는 거는 그러면 일단은 어떤 대책들을 지금 정부는 어, 지금까지 해왔고 어떤 대책들이 좀 준비되어 있나요?
네네. 네. 뭐 최근 그 뭐 지금까지 기존에 했던 것들은 보통 일반적으로 뭐 기초수급자 정책으로 해서 정말 취약한 청년층을 대상으로 뭐 주거비라든가 생활비를 지원해 준 정책을 계속 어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청년층의 이제 자산 형성을 좀 지원할 수 있는 뭐 최근 들어서는 청년 주택드림 대출 같은 그런 제도들을 어 계속 계획을 하고 이제 어 지금 예산 내 그쪽으로 예산을 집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뭐 윤석열 정부 때는 청년 도약 계좌 뭐 이런 것도 있어서 저축을 얼마 하면은 거기에 매칭 시스템으로 정부가 돈을 같이 맞춰주고 그래서 이제 초반 초기 자본을 좀 형성하는데 도움을 준 거가 있죠.
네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게 뭐 영국이나 이런 데에서 보면은 뭐 만 스무 살이 되면은 뭐 이천만 원씩 준다든지 금액은 뭐 정확하지 않지만은 뭐 이런 어?
네.
어 그러니까 기본 자산 뭐 이런 개념으로 좀 한 것 같은데 어.
네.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걸 함에도 불구하고 지표가 악화된다라고 보면은 이거만으로 충분치 않다라는 게 조금 사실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네.
그럼 박사님이 보시기에는 어떤 것들이 좀 앞으로도 집중적으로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하고 더 필요한지 좀 어떤 대책들이 있을까요?
네. 그 보통 어 이런 대책들을 생각함에 있어서 보통 단기 대책과 뭐 중장기 대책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 대책으로는 아무래도 청년층의 자립 기반을 강화할 수 있는, 특히 뭐 예를 들어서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지원금을 받던 청년층 같은 경우가 실제로 어떤 일정 기간 자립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인센티브를 좀 강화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자립 기반을 강화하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고, 물론 여기에 더해서 어떤 교육 훈련 같은 어떤 일자리 교육 같은 것들을 추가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금융교육 같은 경우도 좀 필수화하는 것이 좋다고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뭐 그렇게 단기적인 대책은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중장기적으로는 일단은 그렇다면 현재 이제 청년들의 부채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이 발생 원인에 대해서 좀 검토를 해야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필수적인 비용들, 뭐 주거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부담이 높은 수준이고 양질의 일자리가 적기 때문에 좀 중장기적으로는 이쪽에 좀 초점을 맞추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일자리를 늘리면은 해결이 되는데 지금 공장들이 다 해외로 나가고 있잖아요.
네.
지금 미국의 압박이든 뭐 가격 경 임금 경쟁력이든 여러 가지 이유로 미국으로 가든지 아니면 동남아시아나 뭐 이런 데도 가든지 앞으로가 더 이게 일자리가 더 어려워지는 거 아닌가요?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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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사실 여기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임은 누구나 알고 있고 다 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할 거기 때문에 그래도 뭐 정책적인 노력들이 곁들여지면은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그 아까 이제 금융교육을 말씀하셨는데 금융교육이라면 어떤 거를 좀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네. 뭐 금융교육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지금 예를 들어서 계속 현재 뭐 부채 같은 거에 대해서 상담 서비스를 한다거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왜 부채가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거를 모니터링을 실시간으로 해서 이제 그 취약한 어떤 청년층을 대상으로 현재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어떤 탕감 계획을 이렇게 같이 세워주는 것들을 도와준다거나, 아니면은 뭐 금융 어떤 전반적인 그런 다른 뭐 투자 방법들 같은 것들을 좀 이렇게 소개해 주는 것들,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음. 그렇군요. 학교 교육에 좀 정규 과목으로 그런 거 넣으면 안 되나요?
아, 그것도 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뭐 많은 교육들이 좀 필요하지만은 우리가 실생활에 살아가면서 안 쓰는 것도 많거든요.
네. 네네. 네네.
물론 저도 미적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우리가 살면서 미적분을 쓰시는 분들은 이제 박사님 같은 분들, 이런 분들, 어, 계량 경제학 하신 분들 이런 네.
별로 없죠. 네. 네.
분들이 쓰시지만은 대다수는 사실 안 쓰는 사람도 많잖아요. 미적분을 안 하자라는 게 아니라 금융교육 같은 거는 진짜 좀 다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네네. 네네. 네.
예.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중요할 분야이기 때문에 그쪽에 대해서도 많이 신경을 쓰는 것이 좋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너무 어려운 질문이지만은 마지막으로 어, 우리 사회가 전반적으로 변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대통령께 드리는 질문 같은데 <laughs> 박사님께서 좀 답변해 주시죠.
네. 아 네. 네. 아 예. 뭐 저는 지금 사실 우리 사회에서 가장 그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사회이동성이 둔화되고 있다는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회 이동성.
네.
개천에서 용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맞습니다. 네네.
예.
실제 우리 국민들의 인식도 굉장히 지금 낮아지고 있는데요. 통계청 사회조사를 봤었을 때 이제 본인 세대에서 그러니까 앞으로 나의 경제적인 위치가 더 나아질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했을 때 이천구 년에는 사십팔 퍼센트가 그렇지 않을 거다라고 부정적인 답변을 했는데 이 비율이 이천이십삼 년 육십 퍼센트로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음. 음. 어, 육십 퍼센트가 됐어요.
네네.
아.
그래서 다음 세대에 대해서도 물어봤는데 다음 세대가 그러니까 자신보다 잘 살 것 같으냐라는 질문에서 이천구 년에는 삼십 퍼센트가 아니다라고 답변을 했었는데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반 이상이 나보다 잘 살지 못할 것 같다는 비관적인 답변을 내놓았거든요.
예. 음.
사실 이렇게 사회이동성을 제고하기 위해서는 전반적으로 사회 구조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지금 특히 필수적인 비용들, 뭐 주거 비용 같은 것들에 대한 부담을 좀 낮추고 어떤 뭐 양질의 일자리, 이게 당연히 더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과 함께 어떤 취약계층에 대한 보호를 좀 두텁게 하면은 우리가 좀 사회이동성을 제고해서 이게 소위 말해서 개천에서 용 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나타날 수 있는 건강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부모 세대보다 못 사는 세대가 될 거라는 공포.
네.
이것이 진짜로 있더라고. 저도 조카들이 이십 대 후반이고 그런데 부모보다 더 잘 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감을, 두려움을 느끼는데 그런 것들이 희망을 주는 작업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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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승희 케이디아이 연구위원과 청년 빈곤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